여기 일은 내가 처리해 놓을 테니까. 알았어? 의상은 골랐어?
한나가 디자인한 게 괜찮아서 그 컨셉을 한번 가보려고요.
어, 그래? 어디 한번 봐봐. 태준이 인터뷰 내일부터지? 그거 다 다음 주로 미뤄야겠는데? 지금 태안이래.
태준 오빠 태안에 갔어요? 왜요?
자세한 건 얘기 안 하고 주말 동안 있다 온다는데?
그래요?
아, 많이도 먹어.
네, 형.
창현이 형, 형도 먹어가면서 해.
아, 괜찮아. 너네 많이 먹어.
이제 제가 구울게요. 가서 식사하세요.
이것만 마저 굽고. <laughs> 진이 최고 다닌다며?
네.
야, 대단하다. 근육도 장난 아니겠는데? 어? 오, 야, 이거 탄력 봐, 이거 고탄력. 어? <laughs> 너 전공이 뭐야?
아, 저 육상이에요. 형은 언제부터 일하셨어요?
<laughs> 나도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. 어, 잠깐만. 야, 뭐야, 이거 칠칠맞게. 에이, 진짜. 가서 먹어.
네? 아니에요.
네가 여기 올 줄은 몰랐다. 장쌤이랑 같이 왔다며?
어, 어쩌다 보니까.
장쌤은 여기 왜 온 거지?
어, 이런
아이고, 수고하네. 너무 잘 구워주겠어?
네. 네.
엄마.
다들 맛있게도 먹고 있어?
네.
음식은 어때?
맛있어요.
맛있어요. <laughs> 차린 건 별로 없지만 맛있는 거 엄청 많지? 다들 맛있게 먹어.
네.
어서 먹어.
자식들이 밥 먹으면서 선생님한테 나와보란 소리도 하지 않고 의리라고는 쌈을 싸먹으려 해도 없는 것들.
아니 이제 막 쌤 부르려고 저희가.
선생님도 여기 놀러 오신 거예요?
뭐야, 여긴 이렇게 다 탄 고기밖에 없나? 그냥 밥은 없어, 누나?
누나? 그럼! 애들 놀랬잖아. 삼촌 꼭. 삼촌? 그럼 둘이!
오빠! 아, 배고파 돌아가시는 줄 알았네. 나 밥 좀 줘!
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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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 번을 말해도 모자라.
젊은 총각, 이것 좀 보고 가.
이게 뭔데요?
이거 여자친구한테 선물로 줘. 여자들이 아주 좋아한다니까.
우와.
여자친구가 좋아할 거야.
근데 저 남자, 아니 여자친구 없는데.
인연이란 알 수가 없는 거야. 당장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니지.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없어도 이거 하나 사가. 사두면은 후회는 없을 거야.
얼마예요?
오빠! 뭐해 혼자? 내가 오빠한테 보여줄 게 있는데.
나 좀 혼자 내버려두면 안 돼?
이걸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올까? 짠!
뭐야?
내가 오빠 주려고 만들어 온 거. 아줌마 살아계실 때 오빠 마카다미아 쿠키 잘 먹었잖아. 아줌마 맛 그대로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줌마 쿠키는 내가 제일 많이 먹어봤으니까 비슷할 거야. 얼른 먹고 힘 좀 내. 원래 오빠는 오만 방자 까칠 도도한 게 매력이거든. 힘 빠져도.